네, 안녕하십니까. 국민의소리TV의 정주연 기자입니다. 새주인을 맞는 SK증권, 매각을 앞둔 SK증권이요, 급등세로 주가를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르면 이달 말 새주인을 맞게 될 SK증권이 19일 장 초반 강세입니다. 이날 오전 9시 4분 현재 SK증권은 유가증권시장에서 전 거래일 1110원보다 100원이 오른 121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SK증권은 20% 가까이 치솟은 상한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앞서 지난 18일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 정례회의에서 SK증권의 인수주체 J&W파트너스가 대주주 적격성 심사 안건에 통과가 됐습니다. 금융위는 오늘 25일 정례회의에서 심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SK증권은 매각 작업이 마무리에 들어섰다는 소식에 장 초반 급등세입니다. 오는 25일 대주주 변경 신청 안건이 금융위 정례회의를 통과하면 J&W파트너스가 SK증권의 새로운 최대 주주로 변경됩니다. 또 SK증권이 매각 작업 막바지에 들어섰다는 소식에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. 19일 오전 9시 6분 현재 SK증권은 전날보다 100원 오른 1210원, SK증권우는 735원, 4200원을 기록 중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. 정주연입니다.